올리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말씀을 받도록 합시다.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주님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두 팔 벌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자녀들을 오늘도 만지시옵소서. 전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주님 오늘도 강력하게 만져주시옵소서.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주님 오늘도 강력하게 부소서. 그 능력의 권능의 손으로 주님 우리를 만져 주옵소서. 강력하게 만져 주시옵소서. 불러 올라야마사야마카야마산다라바사야마스 오야마사야말라야마카야마스 부소서. 주님 나라 솟아올라라. 주님 부소서. 더 강력하게. 오 주님 나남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 생명의 샘물 오야마사야마산다라바사야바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불러. 권능의 불로, 은사의 불로, 은혜의 불로, 치료의 불로, 믿음의 불로, 성령 충만의 불로 주님 부으세요. 더 강력하게, 더 강력하게 만져줘. 솟아올라라. 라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소의 샘물 오 주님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솟아올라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 주여 강력하게 만져주시옵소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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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 불러 주님 솟아올라라. 흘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솟아올라라 솟아올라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 샘물 솟아올라라 넘쳐나라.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 오야마사야마사야마사 넘쳐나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라. 할렐루야. 하하, 감사의 박수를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다. 자, 하나님이 계속 많이 부으세요. 차고 넘치도록. 할렐루야. 우리는 내가 차고 넘치야 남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 전하신 천국 복음 양과 염소의 비유라는 제목의 말씀을 성령님의 인도로 저번 주에 이어서 강해를 받겠습니다. 자, 우리가 저번 주에 받은 말씀 뭐예요? 마태복음 25장 31절 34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인자가 자기 영광 가운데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영광 보좌에 앉으리라. 자, 그러면 예수님이 만왕의 왕 심판주로 재림하실 때 누구와 함께 오신다고 하셨지? 천사들과 함께 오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오실 때 무슨 소리도 나고 천사장의 소리도 나고 하나님 나팔 소리도 나고 주의 음성도 들리고, 그럴 때 여기서 자기 영광 보좌에 앉을 때가 뭐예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 우편 보좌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상속권자, 즉 만왕의 왕, 심판주, 그 만왕의 왕이 앉은 하나님의 우편 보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좌에 앉으셨는데 모든 민족이 주님 오실 때, 재림하실 때 다 한눈으로 본다고 하셨죠.
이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이 주님 재림하실 그 모습을 너희들이 올 천사들이 주님 올라가실 때 뭐라고 하셨어요? 야, 예루살렘 사람들아, 왜 너희들이 그렇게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들이 보는 그 예수가, 구름을 타고 올라가는 그 예수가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아멘.
자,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지금은 뭐 우리가 텔레비를 봐도 세상에 다 중계되는 한눈으로 보잖아요.
아멘.
그러죠? 그때는 그런 생각도 못 했는데, 자, 지금은 한눈으로 세계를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예수님 오실 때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주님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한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다 모아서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같이 한다, 그렇게 하셨는데, 즉 이때 주님이 공중 재림하셨는데 양과 염소를 분별 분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양과 염소는 각각 뭐예요? 그 정체성이 다른 거예요. 신분도 다르고. 그런데 양은 오른편에다 두시고, 양이 갈 때는 오른편에다 두신다고?
오른편.
오른편. 염소는 왼편에 두시겠다는 거예요.
왼편. 아멘.
그러면 오른편에 앉는 양과 왼편에 앉는 염소는 하나님 나라 보좌에 앉는 위치가 분명히 다르지요. 예, 이것은 새 예루살렘 성 우편 보좌와 좌편 보좌를 지금 계시하는 거예요. 우편 보좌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그가 자가 있었고, 좌편 보좌에는 누구예요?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자, 즉 14만 4천, 예? 14만 4천과 하나님의 14만 4천 하나님의 종들과 7천인의 하나님의 아들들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 자신이 뭐요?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도 전에 이미 앞으로 재림하실 때를 지금 말씀하시죠. 24 보좌에 앉은 이 24 장로들을 지금 예수님이 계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들은 오른편에 있는 누구예요? 이들은 양들이죠.
아멘.
앞으로 우리가 갈 자리저들이요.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누구에게 지금? 양들에게. 아멘.
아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아멘.
왜 오른편에 있는 양들은 아버지께 복을 받느냐 하면은 그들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아멘.
그들이 누구라고?
하나님 아들이기 때문에.
상속자다 이 말이에요.
아멘.
유업을 이을 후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들 아버지의 자녀는 하나님의 바로 상속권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상속권자고 우리도 상속권자라고 했죠.
그래서 창세로부터 이리로 나와서 예비된 것을 상속하라.
아멘.
자, 그것은 하나님 나라, 즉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뭐요? 예비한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을 상속하라는 거요.
아멘.
뭐를 상속하라고? 새하늘과 새 땅.
아멘.
그것이 누구예요, 앞으로? 그러면 그것이 누구예요? 할렐루야. <laughs> 앞으로 우리 것이지.
아멘.
아이고, 하나님은 성령님이 얼마나 여러분 성령님은 뭐요? 영으로 지금 말씀해도 오늘 우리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자녀만 이 말씀을 듣는다고 하셨죠?
아멘. 아멘.
알아듣는다 말이에요. 그래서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누가 깨닫게 해주셔서? 성령님이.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즉 하나님 나라, 즉 창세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한 새하늘과 새 땅, 이것을 자녀들에게 상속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당시 안에 감춰져 있던 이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의를 성취하시는 것이 바로 마지막 때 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상속할 자들은 주님 오실 때, 자, 우편에다가 앉히는 양들, 그 상속권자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어디 간다고 하셨지? 예수님?
보좌 우편.
보좌 우편.
아멘.
그 자들이 상속권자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 재림 때 오른편에 있는 양과 왼편에 있는 염소는 결국 이 새하늘과 새 예루살렘 성, 그러지요? 그 하늘 보좌에 들어올 때 그들은 남자의 부활 생명이 되고, 오른편에 있는 자들이 무슨 부활 생명이 되고?
아멘.
남자의 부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남자라고 하셨죠?
아멘.
남자의 부활 생명이 되고, 왼편에 있는 자들은 여자의 부활 생명이 되어서 들어오는 것을 지금 예수님이 계시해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주신다고?
계시해 주십니다.
예, 계시해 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내 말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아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은 바로 남자와 여자의 부활 생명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뭘 말씀하신다고? 남자와 여자의 부활 생명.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이어가는 말씀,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받을 때 그것을 계시록 12장 5절 7절에다 이렇게 증거해 놓은 거예요.
자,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아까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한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 사자들도 싸우니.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여자가 지금 뭘 낳는다고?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여자는 뭐요? 모든 산자의 의미로 예비한 하늘에 속한 교회에서 나오는 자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들은 우리지요.
아멘.
이것이 남자라고 했죠.
아멘.
이들이 바로 지금 우리지요.
아멘.
이 남자는 하나님 아들들인데 이들에게서 예수님이 철장 권세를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는 그들도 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올라가시면서 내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준다고 우리에게 주고 가셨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들의 입에서는 그래서 성령의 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설교 들어보세요. 이 설교 녹음돼서 세상에 나가는 이 파일 들어보세요. 그 설교에서 얼마나 강력한 불이 나오는 거.
아멘.
아무나 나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얼마나 멋져요, 멋져, 멋져. 하나님 부어주시니까 불이 나가요, 불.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들을 해하는 자는 다 멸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누구를? 우리를. 그들은 남자인데 그들이 바로 하늘 보좌로 후거되어가는 자다. 앞으로 우리는 후거될 자들이죠.
아멘.
아무나 후거되는 게 아니고 앞으로 우리는 뭐하러 간다고? 주님 혼인 잔치하러 공중에 올라 후거되어 가야 되잖아.
아멘.
후거되어 가는 자라는 거예요. 이것이 누구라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오른쪽에 두는 양들이다. 그들이 어디 쪽에 두는 양들이라고? 예, 그런데 이 땅에 속하는 교회, 그 여자들이 있는 교회는 다 뭐요? 이 땅에 있는 교회는 귀신의 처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멸할 수밖에 없는데 그 안에 여자의 남은 자손, 야곱의 남은 자손, 그 남은 자손은 뭐냐? 이들은 첫 아담의 남은 자손이다. 이들이 누구라고? 첫 아담의 남은 자손, 이 밭의 채소들이다. 아들을 하나님이 언약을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광야에 있는 처소로, 어디로? 광야에 있는 처소, 도피처로 간다고 했죠. 초막으로 도망을 시키게 하기 때문에 그 여자, 즉 그들은 여자지요. 땅에 속한 교회다 말. 이들은 하늘에 속한, 우리 하늘에 속한 교회가 아니고 이들은 땅에 있는 속한 교회다 말이. 아시겠죠?
그래서 이 땅에 남아서 도망을 가게 되는 거예요. 왜? 지상 재림하실 때 그들은 어디로 간다고 우리가 내려와서 구원해 준다고 해. 시온으로 모여서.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이 시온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환란 후 3년 반 환란에 짐승의 표를 받아야 하는데 그 대환란 기간이기 때문에 자, 그들을 그 표를 안 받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보호하는 것으로 피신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때 보면은 그 도망가는 여자가 여자의 남은 자손이다. 그때 도망가는 자들이 뭐라고? 여자의 남은 자손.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때 보면은 계속 이것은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잖아요. 이는 뭐예요? 하나님 아들들과 종들. 남는 자들은 종들이라고 했지? 하나님 자녀들. 그들 혼의 생명들. 알렐루야. 우리는 무슨 생명이지? 영의 생명이지? 틀리다면 틀려. 그래서 그들 이 땅에 남는 자들. 할렐루야. 그래서 도망가는 여자가 여자의 남은 자손이다. 자, 그래서 왜 사도 요한은 이 남자와 여자에 대한 비밀, 부활의 생명을 기록했는데 바울은 또 계시록을 통해서 계시록을 받지 않았지만은 이 바울의 신앙을 보면은 남자와 여자에 대한 정체성을 분명히 바울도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찾으러 갑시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 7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찾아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거를 잘 증거해 놨습니다. 276쪽. 자, 고린도전서 11장 3절 7절. 자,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해놨어요. 읽읍시다. 3절 7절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자, 여기서 바울은 분명히 남자의 머리는 누구라고? 남자의 머리는 누구죠? 예수님. 할렐루야. 우리의 머리는 누구죠? 우리는 누구죠? 예수님 지체제. 우리는 머리는 누구라고? 예수님. 그러면 여자의 머리는 누구죠? 남자, 우리죠.
이 종들의 <laughs> 머리는 우리다 이 말이에요. 앞으로 우리가 이들을 심판한다고 했지.
아멘.
우리의 여자의 머리는 누구라고? 남자. 우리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그리스도의 머리는 누구시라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laughs> 할렐루야.
아멘.
이제 정확하게 여러분 <laughs> 엄청난 여러분 <laughs> 하나님이 너무너무 크게 키워버리시는데 이 정체성을 아시겠죠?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이 바로 생명나무를 완성하는 계시다 이 말이. 지금 생명나무 12가지 실과와 생명나무 잎사귀가 접목이 되어야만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생명나무 가지에 있는 실과들이 화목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속죄제라고 했습니까? 화목제라고 했습니까? 저번 주에 뭐라고 설교했지? 우리는 무슨 죄라고? 화목제.
아멘.
이 종들은 그러면 속죄제. 그들은 매일 회개해야 된다고 하는.
아멘.
우리는 회개할 것이 없고 하나님 다 해 주셨기 때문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무슨 죄?
화목제.
화목제. 그 화목제는 마른 나무 무화과 나무가 죽어서 말라야 하는데 그 잎이 다시 생명나무 잎사귀로 접목되어야 되는데 그 무화과 나무 잎이 생명나무 잎으로 접목이 되려면 반드시 그들은 그 죄를 해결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아시겠죠?
아멘.
그래서 속죄 성물로 연합이 되는 거예요.
아멘.
왜 그들도 부활 생명이지요?
아멘.
그들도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이단 말이에요.
아멘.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생명나무에 흐르는 생명수를 공급받아야 그들도 되는데 그들은 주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을 받을 수가 없지만 그들은 이 천국 복음을 못 알아듣는다고 했죠.
아멘.
아시겠죠?
아멘.
자녀들에게만, 아들들에게만 이 천국 복음을 알아듣지 그들은 못 알아듣는단 말이에요. 자, 못 알아듣지만은 생명나무에서 흐르는 생명수를 그들도 공급받아야 되는 게 살라꾸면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 듣고 그들에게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그들이 잎으로, 그들은 열매가 아니라 잎으로 접목이 돼서 나야 돼, 생명나무에.
아멘. 아멘.
그들은 무화과 나무들이죠.
아멘.
자, 그래서 그들의 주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을 받을 수 없지만은 가지로 받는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그물을 딱 던져야 되잖아. 세상에 나가서.
아멘.
우리는 고기 잡는 어부라고 했죠.
아멘.
우리가 그물을 던질 때 그 그물 안에 잡히는 고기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해 주신 거예요.
아멘.
왜 주셨다고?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바울도 남자와 여자의 부활체의 생명을 알았는데 지금 이 땅에 있는 제단은 뭐요? 율법 아래 다 있어요. 그것이 복음이라고 온 땅에 전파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땅에서 지금 전해지는 이 복음은. 아시겠죠?
아멘.
정신 차리고 들어야지. <laughs> 지금 이 땅의 제단에서 주는 복음이 예수님이 주신 복음이라고 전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신학이 주는 사람의 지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 여자는 뭐요? 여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율법 아래 있는 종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것을 모르면 굉장히 희한한 일을 지금 여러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진리를 모르면 너무나 이상한 길을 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 부활의 생명에 대한 사도 바울의 참 신기한 것은 여러분 바울은 뭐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죠, 이 바울은.
아멘.
그러죠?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었죠. 처음에 예수님이 3년 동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역을 하실 때 따라다니면서 이 천국 복음을 들은 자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있었을 때는 그는 어떤 자였어요? 예수 믿는 자들을 말어 다녔지? 잡으러, 핍박하고 잡으러 다녔 자들다. 사도 바울이 그랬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본 적도 없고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공생애 기간 안에 그는 무엇을 했어요? 그는 율법의 학문을 파고든 거예요. 율법의 학문. 무슨 학문?
율법의 학문.
예, 그래서 그는 그 율법의 뭐한 자라고 했지? 능통한 자였다.
아멘.
사도 바울처럼 율법에 능통한 자도 없었단 말 그때.
아멘.
다 능통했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성경을 달달달달달달 외우고 여러분 그들은 이 구약이라 하면 뭐 깨고 차는 사람들이다 말 다. 자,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으로 깊이 들어가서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전할 때 예수님이 여러분 누군 줄 몰랐어요, 바울은. 그래서 바울의 신앙에서 이 복음서를 다 쳐다보면은 바울은 성령으로 나지 않고서는 이 복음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아멘.
아시겠죠?
아멘.
성령으로 나야 이 복음을 지금 천국 복음을 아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이 복음서를 다 바울이 쓴 복음서를 보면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이 복음서가 깨달아지지 않는다.